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초제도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 쉬는 동안 같이 너무 쉬어가지고 시험에 대한 고민이 걱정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일단 시험 문제는 모두 내서 제출이 된 상태고 어, 선생님이랑 이 강의를 들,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보충 공부를 하면 시험 볼 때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돼요. 어, 선생님 생각엔 그래요. 어, 일단 시험 범위는 정투상도부터 시작이 되고요. 캐드 부분을 십삼 반 친구들이 학습이 안 되어가지고 어, 우리 캐드 하기 전에 배웠던 부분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자세히 알려줄게요, 히트를. 어, 일단은 구십일 페이지네요. 교과서 구십일 페이지에 보면 이제 정투상도가 나옵니다. 그죠? 정투상도가 뭔지 일단은 잘 알아두어야 되겠고, 여기 보면 이제 어, 정투상면에 입화면과 측화면, 평화면 이렇게 있죠. 이게 여기 보면 정면도, 그다음에 우측면도, 평면도가 되는 이 측면입니다. 이 내용들을 여기 선생님이 지금 밑줄 치는 이 부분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정투상도 기본 육면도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죠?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가 기본 삼면도가 되고, 그 다음에 좌측면도와 아래서 보는 저면도, 그 다음에 뒷면이 나오는 배면도, 이렇게 해서 정삼각법을 이용했을 때 육면도의 위치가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어, 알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정투상법에는 크게 제삼각법과 일각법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고 말, 알고 있어요, 여러분. 투상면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우리 수학 시간에 배웠던 함수 것처럼 물체를 일각법에 놓느냐 삼각법, 삼각면에 놓느냐에 따라서 삼각투상과 일각투상이 됩니다. 어, 삼각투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 화면이 하나가 더 이렇게 면이 있고 눈에서 물체를 바라본 이 화면에 찍히는 거고요. 여기는 이 화면이 뒤에 있어서 눈 다음에 물체 다음에 화면이 됩니다. 삼각법의 기본은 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 돼요. 눈이랑 투상면, 그다음 물체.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정면도, 우측면도, 평면도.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 어, 삼각법을 주로 사용하는 이유는 어, 투상도끼리 비교 대조가 쉽고 치수기입이 편리하며 물체를 보다 더 쉽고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점의 투상인데요. 이거는 한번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일각법입니다. 제일각법과 제삼각법의 차이를 아셔야 되는데요. 이 아까 제삼각법 같은 경우에는 눈하고 투상면 다 물체였는데 이 아이는 눈, 그 다음에 물체, 그 다음에 투상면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물체가, 물체가 먼저 눈에서 먼저 보이고 이 뒤에 이렇게 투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면도 같은 경우에는 정면도의 아래쪽에 위치하고 우측면도가 좌측에 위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 지금 평면도와 저면도의 위치가 일각법이랑 다르고 우측면도와 좌측면도의 위치가 다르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위치를 잘 알아두도록 합니다. 교과서가 어디 갔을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게 여기서 나와요. 제, 어, 일각법과 삼각법을 사용할 때 이렇게 표제란에다가 이렇게 투상법에다가 한글로 제삼각법 또는 제일각법으로 써도 되고, 어, 대부분은 이 기호를 사용합니다. 이 원통을 투상했을 때 나타나는 면을, 어, 정면도와 우측면도 두 개를 사용해서 이거를 하나의 기호로 케이에스 규격으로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삼각법, 이거를 일각법이라고 합니다. 우측면도가 우측에 있으면 삼각법이고요. 우측면도가 좌측에 있으면 일각법입니다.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근데 기본적으로 문제를 볼, 문제를 풀 때 이런 것들 투상되는 거 한번 연습해 봐야 돼요. 관련 문제를 냈다는 뜻이겠죠. 아, 그 다음에 몇 페이지냐면 구십칠 페이지입니다. 구십칠 페이지. 선생님이 이제 필요한 부분만 선생님 교과서를 지금 잘라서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잘 넘기면서 보아야 됩니다. 투상도의 선정과 배치 방법입니다. 여기서 문제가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 투상도의 선정인데요. 투상도의 선정은 정면도를 기준으로 물체 모양을 충분히 나타낼 수 있는 만큼의 투상도 수를 선정하게 되는데, 최대한 도면에는 적은 수로 투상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도면은 굉장히 간략하고 간결하며 표현이 명확해야 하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모양을 보여지게 되고 가능한 한 적은 수로. 자, 이렇, 이게 기본이고요. 그 다음 투상도를 선정할 때 어떤 투상도를 선정해야 되고 어떤 건 생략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 그림 지금 자동차가 그려져 있어요. 그죠? 자동차 측면과 같이 물체 모양이 잘 나타나는 것을 정면도로 선정합니다. 이것과 이거를 선정한 것보다 이 부분을 정면도로 선정하고 나머지를 그려내는 것이 자동차의 구조나 겉 모양을 이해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정면도를 기준으로 투상도를 선정할 때 숨은 선이 적은 투상도를 선정합니다. 어, 숨은 선의 수가 만약에 같다면 저면도보다는 당연히 삼면도의 기준이 되는 평면도를, 좌측면도보다는 우측면도를 선정하는 것이 원칙이 됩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평면도와 저면도가 같은 조건일 경우에는 음, 저면도를 생략하는 것이 맞죠. 그러니까 평면도, 우측면도가 기본이 된다는 거. 여기서 문제를 다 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를 거의 외워야 돼요. 정면도와 평면도 또는 정면도와 측면도 중에서 어느 것이라도 다 가능할 때, 물체를 이해함에 어려움이 없을 때는 그냥 더 배치가 유리한 것을 선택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이 물체를 정면과 평면, 그러니까 이, 이 두 개만 가지고도 이 물체가 이해가 되기 때문에 우측면도를 생략한 거고요. 이거는 지금 정면도하고 우측면도만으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 아이를 생략한 겁니다. 평면도를. 어, 그 다음에 원기둥이나 정사각형 모양과 같이 단면의 모양이 똑같은 형상의 간단한 물체나 두께가 일정한 얇은 판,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는 우측면도를 생략하고 어, 정면도 하나만 선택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판의 두께를 T는 해가지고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그러면 옆에서 보는 우측면도의 요, 요 얇은 요 그림은 어, 굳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정면도 이와 같은 물체의 형상의 두께가 이인 물체가 있다라고 충분히 어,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어, 이때 보조기호 T가 두께를 나타낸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다음 물체의 모양의 정면도 이외에 어, 추가 일면도, 그러니까 평면도, 좌측면도, 우측면도만으로 나타낼 수 있을 때 아까 여기 삼 번과 같이 이면도로 투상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물체가 복잡한 경우에는 삼면도로 나타내겠죠. 자, 여기서도 문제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어, 지금 모든 페이지를 선생님이 발췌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머지 페이지는 가볍게 읽어보면은 다 맞출 수 있고요. 지금 유별나게 이렇게 페이지를 선생님이 뽑아와서 설명하는 것들은 반드시 암기해야 됩니다. 어, 투상도의 배치입니다. 이제 길이가 긴 물체는 당연히 이렇게 길이 방향으로 놓고 투상을 하게 되고요. 어, 원형 물체, 원형 물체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가 없으면 이 아이를 정면도로 할 그게 없어요. 이 아이는 기본적인 여기에서 나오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 얘를 정면도로 잡아서 이 형태를 봐야 하죠. 그래서 얘를 정면도로 설-, 선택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원통 절삭 가공을 하는 물체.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평면 절삭 가공을 하는 물체는 길이 방향으로 하고 뭐 그림의 표면에 나타, 나타, 나타나도록 놓고 투상한다. 뭐 한번 예, 읽어보시면 되겠네요. 이거는. 네, 지금 나오는 것들은 선생님이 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여기도 한 문제 이백 개 나와요, 여러분. 단면도 표시 방법인데요. 사실은 문제를 내려고 하니까 여기가 제일 문제 내기가 좋더라고요, 여러분. 물체를 투상할 때 간단한 물체에 보이지 않는 부분은 숨은 선으로 그리지만 숨은 선이 많으면 이제 도면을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필요한 부위를 절단했다고 가정한 상태로 투상하면 숨은 선 대신에 외형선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러한 방법을 단면도라고 한다. 단면도의 정의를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단면을 나타내는 방법은 해칭과 스머징이 있어요. 해칭은 사십오 도의 가는 실선. 이거 체크해드려야 되나요? 너무 중요한데. 해칭은 중심선에 대해서 사십오 도, 간격은 이, 삼 밀리미터. 그 다음에 만약에 같은 물체에 이렇게 같이 붙어가지고 또 해칭을 해야 되는 부분은 방향을 달리 해준다고 했죠. 간격을 다르게 하거나. 여기 나오네요. 두 개 이상의 부품이 인접하고 있을 때 해칭선의 방향이나 각도를 바꾸거나 간격을 다르게 해서 구별한다라고 돼 있어요. 스머징은 이렇게 색칠하는 거죠. 그죠?
스머징은 절단 부위를 연필이나 색연필로 연하게 색칠하는 것이다. 치수나 문자가 있는 부분은 어, 해칭과 스머징을 스탑하고 그 부분에 어, 글자를 쓰게 돼 있죠. 우리가 옛날, 예전에 외숨 절중부 파치에 할 때 그 모든 선의 우선순위는 음, 문자나 숫자 기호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 부분을 중단하여 표시합니다. 어, 그리고 절단면, 절단 위치를 표시하는 절단선, 투선, 투상 방향을 표시하는 어, 화살표, 단면 구분 표시는 우리가 이거를 실습했었어요. 그때 교과서에다가 이거 한번 눈으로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 여기 중요한 게 하나 있네요. 절단선은 가는 일 점 세선으로 그리고 꺾이는 부분에 우리가 굵은 실선으로 이렇게 표시했었죠. 그리고 화살표를 그리는 양쪽 끝은 굵은 일 점 세선으로 그렸습니다. 이거를 한번 그려보면 음, 쉽게 이해될 것 같아요. 교과서를 찾아 헤맵니다. 어디 갔니? 뭔가? 이거 맞죠? 그 다음 아니 저기 뭐야 백육 페이지 가져왔어요. 단면도의 종류와 특징입니다. 이건 단면도의 종류하고 내용들, 그 다음 그림을 같이 봐야 돼요. 문제에 그림을 같이 냈기 때문에. 전단면도는 어, 온단면도라고 하고, 물체를 기본으로 이렇게 절반을 뚝 자른 거예요. 그래서 전체 다 양쪽에 해칭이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한쪽 단면도는 여기에 이렇게 사분의 일만 절단을 해서 외형과 내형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내부만 볼 수 있잖아요. 이거는 내부와 외형을 함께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되죠. 상하 또는 좌우가 대칭인 물체를 사분의 일을 절단 제거해서 반은 외형, 반은 단면, 내면을 그린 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분 단면도는 이제 단면을 필요로 하는 일부만 절단해서 이 경계를 나타내는 부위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단선으로 표시를 해서 이 파단선은 가는 실선이죠. 그래서 이, 이 부분만 어, 단면도로 나타내는 겁니다.
계단 단면도예요. 계단 단면도는 이제 한 평면상에 같이 있으면 좋은데 한 평면에 같이 있지 않기 때문에 두 개 부분 이상을 단면을 해줄 필요가 있을 때, 그러니까 여기하고 지금 여기하고 다 위치가 다르잖아요. 똑같은 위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단면을 해줄 필요가 있을 때 어, 계단 모양으로 절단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단면을 요것만 보여주면 마치 한 평면상에 그냥 한 위치에 구멍이랑 이렇게 뚫려서 이렇게 돼 있는 형상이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를 자르고 여기를 자르는, 그렇기 때문에 이건 계단 단면도라고 해요. 그림을 잘 보라고 했어요. 내용 그림을. 이것도 그림을 잘 봐야 돼요, 여러분. 회전도시 단면도입니다. 핸들, 바퀴, 암, 리브, 훅, 축 등과 같이 일반 투상법으로 표기하기 어려울 때 축 방향으로 수직인 단면으로 절단해서 구십 도 회전해서 지금 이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그죠? 이 부분, 이 부분은 원래 같으면 그냥 이렇게 그려야 되지만 지금 이 부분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이 부분만 얘를 이렇게 돌려서 구십 도 돌려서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단면 처리를 해두었죠. 이것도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조합에 의한 단면도인데요. 이거는 한번 읽어볼게요. 단면도 절단면 두 개를 설치해서 단면도를 같은 평면에다가, 어, 이것도 그 계단 단면도랑 비슷한데요. 어, 이게 지금 절단면이 두 개 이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이 지금 여기도 잘라야 되고 여기도 잘라야 되고, 어, 그래서 그러니까 계단 단면도하고 뭐 유사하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좀 더, 어, 그 뭐 제도자, 뭐 제도하는 사람이나 설계자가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운 쪽으로 단면도를 좀, 어, 유연하게 만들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단면도의 종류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 다음에 얇은 부분의 단면 표시 방법입니다. 이렇게 박판같이 굉장히 얇은 거는 이렇게 단면 해칭이나 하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굵은 실선을 그려버리거나 검은색으로 스머징 해버립니다. 네, 중요해요. 그리고 이거 중요합니다.
축, 핀, 볼트, 와셔, 작은 나사, 굉장히 작은 부품 있죠. 테이퍼, 핀, 베어링, 볼, 리브, 웨브, 암, 이 이런 거. 그러니까 절단에도 의미가 없거나 오히려 헷갈리게 만드는 거, 이런 것들은 길이 방향으로 절단하지 않는다는 거. 네, 별표를 또 했어요. 아, 이 부분에서는요, 이거를 보면 됩니다. 대칭 도형의 생략. 도형이 상하좌우 대칭일 때, 그러니까 원래 단면도를 할 때 똑같은 게 이렇게 있으면 원래 그렸잖아요. 근데 굉장히 불필요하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한쪽 단면도로 그림을 그렸을 때 이게 상하좌우 대칭이라는 가정하에 사분의 일을 절단해서 외형과 내형을 부-, 같이 보여주기 때문에 도형 상하좌우가 대칭일 경우에 굳이 이렇게 그려줄 필요가 없다 하면 상하좌우 대칭의 표시로 요거를 해줘요, 여러분. 요거를 해줍니다. 요렇게 그려줘요. 이렇게 뭐 일 점 세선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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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 얘 상하좌우 대칭이다 라는 표시예요. 어, 그리고 시간이 길어지면 여러분이 힘들어할까봐 제 마음이 굉장히 급하네요. 반복 도형의 생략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슝슝 넘어가서요. 백십칠 페이지입니다. 투상도의 종류 이거 한번 보세요. 그죠? 음. 보시면 축측 투상도에 등각이랑 부등각이 있어요. 그죠? 등각은 하나의 각도가 이십, 바닥에서 지, 지면에서는 삼십 도입니다. 세 축의 길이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로 되어 있고 이것의 특징은 삼면이 모두 보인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등각은 당연히 모든 각이 같으니까, 그래서 삼면이 모두 보이니까 등각이겠죠. 그럼 부등각은? 부등각 어디 있어요? 부등각은 뭐겠어요, 여러분? 당연히 각이 다, 아이고, 각이 당연히 다 다르겠죠. 왜 안, 왜 이러니? 다 다르겠죠. 이 삼면이 이루는 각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지면과 이루는 각도도 모두 다릅니다. 그죠? 여기 위에 한번 볼게요. 어, 등각투상도는 등각축의 입체를 쉽고 효과적으로 평면에 표, 표현할 수 있는 편리한 기법이고, 어디를 각도를 놓고 그리느냐에 따라 아래 보기, 위 보기, 길이가 긴 물체 투상이 모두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어, 여러분 갑자기 끊겼어요. 갑자기 일이 또 있어가지고. 자, 다시 이어서 할게요. <clears throat> 어디 얘기했죠, 선생님이? 네, 어, 그럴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어, 갑자기 목이 잠기네. 어, 어, 자, 부당, 부등각 투상도 보면 될 것 같죠? 자, 지금 여기 보면 등각 같은 경우에는 길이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했어요. 그죠? 근데 이제 부등각 같은 경우에는 삼면이 모두 보이기는 하나 여기 지금 이루는 각이 백오 도, 백오 도, 백오십 도, 백삼십, 백삼십, 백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길이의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어, 수직으로 만나는 세 축선은 두 개를 같은 척도로 그리고 하나는 줄여서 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뭐 사분의 삼으로 줄여서 그리고 하나는 일로 그리고 사분의 삼씩 줄여서 그리고 일 대 일 대 이분의 일 이렇게 그리게 돼요. 이건 각도에 따라서 뭐 이거를 다 외울 필요는 어, 전혀 없습니다. 근데 등각 투상도보다 아무래도 이제 그리는 방법이 조금 난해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지는 않아요. 자, 사투상도입니다. 문제에 나와요. 등각도 그렇고 부등각도 그렇고 사투상도도 문제 냈습니다, 여러분. 실제 모습과 같게, 그러니까 정면도는 실제 모습과 같게, 평면도와 측면도는 수평선에 경사지게 그려서 입체를 표현한 것을 사투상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경사를 주는 거거든요. 어, 사투상도의 정면도는 그러니까 실제랑 똑같이 그리고 옆면하고 윗면에다만 각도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삼십, 사십오, 육십 이렇게 돼요. 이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당연히 일과 사분의 삼, 이분의 일 비율로 어, 옆에 측면도의 길이를 그리게 됩니다. 각도를 어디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이것도 위보기 아래보기가 가능하죠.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갈까요? 투시투상도입니다. 이것은 이제 원근감이 필요한 그림에 투, 투시투상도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긴, 긴 물체 있잖아요. 뭐 긴, 어, 건물이라든지 뭐 이렇게 우리 초등학교 때 그림 그릴 때 막 이렇게 이렇게 나무를 그리면 이렇게 해서 막 길이 점점 뒤에 이렇게 막 있는 이런 느낌. 이게 여러분들이 그림 그렸던 게 이게 투시 투상도거든요. 어, 이것들은 이제 뭐 긴 건물이라든지 다리 뭐 이런 거 그릴 때 사용합니다. 표현하는 방법에 따라 이제 평행, 유각, 경사, 투시도 이렇게 있는데 이 뒤에를 봐야 돼요. 일 점 투시 투상도는 평행이라고 해요. 말 그대로 시선을 보는 시점이 하나예요. 그죠? 그래서 화면에, 화면에 육면체 한 면이 평행하게 그대로 놓여서 얘 시점을 다 모으면 점이 하나로 모여요. 그래서 화면과 여기 보면 우리가 어, 여기 색깔을 다르게 해서 여기가 이제 화면이 되고요. 요 밑에, 밑에 부분 여기가 기면이 되거든요. 그래서 화면과 기면에 다 평행해요. 비틀어짐이 아, 없어요. 근데 이점 투시 투상도는 각이 있어요. 이제 화면에 대해서 이제 화면에 대해서는 육면, 육면체의 수직면이 아니라 경사가 표현돼 있죠. 밑에 기면애랑은 평행한데 얘를 딱 틀어가지고 그러니까 시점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앞에 이 부분이 많이 드러나지만 이거는 측면 부분도 함께 많이 드러난다는 장점이 있죠. 이제 삼 점은 기면과 화면 모두 경사를 가져서 얘네 시점을 이으면 점이 세 개가 나오죠. 그래서 좀 더 입체감을 표현할 수 있죠. 얘는 경사 투시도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한번 그냥 잘 읽어보셔요. 전개도입니다. 어, 전개도는 너무 내용이 쉬우니까 안 했는데 이거 초등학교 때 이런 거 해보지 않았어요, 여러분? 중학교 때인가? 이거 원통 만드는 거 있잖아요. 사각형도 이렇게 펼쳐가지고 풀로 붙여보고 여러분들이 했던 그게 모두 전개도입니다. 그러니까 삼 차원의 물체를 일 차, 이 차원으로 평면을 펼쳐서 그린 것을 전개도라고 하고, 어, 이 부분은 어디를 읽어보면 좋냐면 이 부분만 보면 되겠네요, 여러분. 이 부분만 잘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이십구 페이지에 어, 어, 끝났어요? 끝났네? 자, 이렇게 하면은 대략 제가 세어보니까 스무 페이지 정도 돼요. 요점 정리 쫙 해가지고 한번 싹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빨리 한다고 했는데 벌써 이십팔 분을 향해 가고 있어요, 여러분. 어, 한 번 더 들으면서 노트 정리하면서 어, 공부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코로나 때문에 힘든 상황이지만 이렇게라도 할, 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다음 주에 등교를 하면 그때, 어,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어, 요점 정리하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